오늘 할 먹방은 서윗병진의 계란빵 만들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계란빵 만들 때 약간 필수 재료 핫케이크, 우유, 계란, 그리고 부가 재료적으로 베이컨, 소시지, 체다치즈 있으면 돼요. 뭐 요거는 이제 소스로 쓰려고 두 개 챙겨왔습니다. 일단 반죽부터 해볼까? 핫케이크 초코 맛으로 해도 되냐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저도 옆에서 레시피 좀 보고 하겠습니다. 이 종이컵 한 컵을 넣으래요. 우유 저지방이면은 별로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라도 좀 살을 빼야지. <laughs> 자, 요거 한 컵 우유. 딱지스! 내려가야 돼, 딱지스. 딱지스 내려가야 했어요. 여기다가 우유를 딱지스! 자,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안돼! 안돼! 딱지스 그만! 여기에다가 우유 반 컵 넣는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넣었으면은 이제 이걸 저어줘야 된대요. 이제 딱지나 아니면 정식 음식 만지고 뭐 따로 손을 씻진 않는데 불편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손 씻는 장면을 보여줘가지고 아, 딱지스! 딱지스! 이걸 열심히 휘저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여기에 넣어야 되는데, 넣기 전에 여기다가 이제 올리브 오일 살짝살짝씩 이렇게 짜라줘서 이런 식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겉에 올리브 오일 벽이 생겨. 하여튼 뭐 좋습니다. 컵 가쪽에 코팅을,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이거 괜찮아요. 그냥 비벼 넣어. 그냥 비벼 넣어. 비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가위로 자르라고 얘 팔을. 얼추 다 발라진 것 같아요. 아, 내가 봤을 땐 그래. 약간 비주얼적으로는 다 발린 것 같아요. 이제 이 반죽을 좀 부어주도록 합시다. 아까 전에 종이컵 한 컵 정도 반죽을 하면은 3컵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얼추 채워보니까 한 4분의 1, 3분의 2 정도 채운다고 생각하시고 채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븐 없이 전자레인지로 하는 거예요. 전자레인지로 하는 계란빵. 딱 요 정도? 요 정도량. 이렇게 하고 이거를 30초에서 1분 정도 먼저 돌려주래요. 이게 위에 계란을 넣고 돌리면은 안쪽이 안 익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한번 돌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요리를 해놨을 때, 좀 힘든데? 그럴 때 이제 우유 한 모금. 와, 집에서 이렇게 우유 같은 거 입 대고 마시면은 엄마한테 두들겨 맞을 수도 있어요. 다 됐다. 다 돌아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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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제가 양 조절을 잘 못했네요. 보면은 이렇게 가쪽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빵이 됐습니다. 양 조절 좀 잘 못해가지고 좀 왔다 갔다 하긴 한데, 여러분들은 이거 돌리실 때 30초에서 1분 사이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내가 1분 30초 돌렸거든요. 컵이 커가지고. 근데 벌써 계란빵 다 된 것 같아. 여기 위에다가 이제 계란을 좀 넣어주도록 합시다. 이거 말고 내가 두 개 더 먼저 써야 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요리하실 때 선입선출 외워두세요. 이렇게 계란을 넣어줬으면은 한번 터트려야 된대요. 미리 안 터트리면 전자레인지에서 터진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X자로, 다음 것도 X자로. 이렇게 이제 계란을 넣은 요 빵. 여기서 이제 선택사항이래요. 치즈하고 이거 베이컨을 넣으면 되는데, 일단 이거 하나에다가 이거 치즈 하나는 너무 크니까 이 정도만 넣읍시다. 목마르다. 와, 마요네즈 좀 넣어보라고? 요것도 마요네즈도 no 콜레스테롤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완성하고 넣으라고? 알겠습니다. 요거 이제 베이컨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베이컨을 살살 잘라가지고, 사실 이렇게 넣는 것보다 잘라가지고 넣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긴 해. <laughs> 아, 가위로 보니까, 가위로 넣으니까 좀 꼴불변이네. 이거 젓가락으로 버무리면 괜찮을 것 같아. 오오오오, 이거 비주얼 살아났다. 비주얼 살아났어요 지금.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거 파슬리 있으시면은 파슬리 넣는 게 좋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솔트 다 살짝씩. 이제 2분에서 2분 30초 정도 돌려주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한 번에 3개 이렇게 돌리지 말고 한 개나 두 개로 나누어서 돌리라 그러는데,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3개 동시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소스 좀 준비할까요? 마요네즈, 케첩, 초코. 이 정도면 되겠죠? 다 된 거는 또 쇠수저로 잘 퍼먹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잼 있어요? 딸기잼? 잼은 블루베리 잼, 그리고 카야잼.
와, 카야잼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죽는다고 합니다. 이거는 땅콩버터잼. 잼 퍼는 숟가락. 아, 카야 하도 안 먹어가지고 저거 독됐어요. 자, 이제 이거 얘가 이제 치즈 들어간 거, 얘는 이제 베이컨 들어간 거. 아우, 어우 뜨거워. 근데 너무 뜨거워요 진짜. 오오오, 아, 오오오, 샌다 샌다. 뭐고 이거 덜 익었나? 아, 덜 익었으면 더 돌리면 돼요. 뒤집자 그냥 이렇게. 와. 아, 이렇게 뒤집으니까 단점이 그 위에 올렸던 그거를 보기가 힘드네. 일단 얘부터 그냥 잘라서 한번 맛보겠습니다. 안 익은 것도 먹어도 돼요, 여러분. 이게 안 익은 게 아니라 좀 덜 익은 거지. 계란 반숙 같은 것도 좀 좋아하거든요. 브런치 비주얼 되게.
이게 핫케이크 믹스가 기본적으로 달달하네요. 설탕을 안 넣었는데도 괜찮다. 여기다가 케첩까지? 짜잔! 맛있어, 맛있어. 맛 자체는 좋아요. 케찹이랑은 잘 어울리는데, 아, 초코소스? 아, 일단 마요네즈 한번. 마요네즈까지는 괜찮은데 솔직히 초코소스는 좀, 짜잔! 어우, 나쁘지 않아요. 핫케이크라서 초코가 잘 어울리란가? 솔직히 약간 좀 반신반의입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핫케이크라서 그런가? 잼도 한번 해봐야겠다. 자, 이번에는 여기 얘는 뭐지? 자, 한번 까볼게요. 아, 얘는 딱 그냥이다. 네 등분을 딱 내가지고 땅콩버터. 땅콩버터 왜 이리 뻑뻑해 이거. 통째로 크게, 알맹이 크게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은 좀 된장 비주얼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뻑뻑해요. 맛은 둘째치고 뻑뻑해 죽겠어. 그냥 저 땅콩버터 잼 자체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촉촉하니까 좀 맛있지 않을까? 블루베리 요 쪼매난 친구랑 먹어볼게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아니 이렇게 약간 벌 비주얼인데 아 이거 꿀 좀 챙겨올걸. 블루베리도 맛있어요. 생각보다 약간 잼류가 괜찮네. 잼은 맛있어요. 약간 빵 위에 잼 올려 먹는 그런 느낌? 게다가 잼이 묽어가지고 촉촉하니 좋아. 촉촉한 소스하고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포장은 안 돼요. 근데 누가 뭐래도 케찹이 제일 맛있어. 이번에는 요거 이제 치즈 들어갔는데 바닥에 치즈를 반 이상 묻힌. 긁어 모아요. 긁어 모아서 빵 얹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치즈 많으니까 너무 뻑뻑하다. 이번엔 초코 시럽. 근데 뭔가 초코 시럽보다 블루베리 잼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잼을 뭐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취향이 갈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든든하다.
지금 계란빵 한 3개 정도 먹었는데, 아니요, 2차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우유 흘렸다. 비벼. 오늘 딱 요렇게. 짜잔. 근데 집에서 먹는 계란빵 있잖아요. 다음부터 해먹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한 번쯤은 먹을만해. 근데 다음에는 무슨 디저트 만들어 보지? 간단한 거 추천해 주시면은 주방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은 그래도 서윗병진이니까 좀 달달한 걸로 부탁드릴게요. 먹방 바이바이!